접종 연령을 16세로 허가를 했어요. 16세 이상으로. 근데 12세로 변경을 합니다. 왜 이렇게 접종 연령을 변경해가면서 사람들에게 맞췄느냐? 그거는 질병청이 또 한 몫을 했어요. 질병청이 집단 면역 들어보셨죠? 전문가들은 백신으로는 집단 면역이 불가능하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정부는 단지 성과를 내기 위해서 집단 면역이라는 허상을 들여냅니다. 그래서 국민 여기 65%라고 얘기를 하지만 70%가 접종을 하면 집단 면역이 달성이 된다. 그걸 하기 위해서는 청소년들을 집어넣어야 돼요. 그래야 70%가 달성이 됩니다. 그래서 만 12세까지 접종 연령을 낮춰요. 근데 고2들은 절반 정도는 생일이 안 지났기 때문에 만 16세가 안 돼요. 그래서 강제로 낮추는 거죠. 결과적으로 청소년들이 18명 이상. 이건.